<clears throat> 자, 바리님 바로 연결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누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잘 지냈어요?
너무 잘 지냈죠?
오, 목소리 역시 포스가 아직도 한가득이네요.
되게 순하게 얘기하는 건데, <laughs>
네네. 아, 근데 좀 있어요. 그게 그 기라는 게 목소리에. 살아온 역사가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요? 뭐 어쩔 수 없는.
네.
음.
음, 어렸을 때 좀 공부를 어느 정도 이렇게 하셨나요?
뒤집어지게 좀 못했죠.
음, 뒤집어지게.
어릴 때.
어릴 땐.
음.
음, 보통 근데 어렸을 때는 다 저는 잘 몰라서 그러는데 좀 약간 에이치오티 좋아하고 젝스키스 좋아하고 그러잖아요.
네. 너무, <laughs> 너무, 저 그 세대가 아니라서.
은방울자매?
어, 아니요, 아니요.
서태지?
아, 저는 동방신기, 뭐, 빅뱅, 막 이런, 네?
<laughs> 설마. 설마. <laughs> 설마.
뭐가 <laughs>
서태지? 어, 아, 동방신기 세대구나.
네네, 동방신기.
어, 어, 왜 목소리에 은방울 자매가 섞여 있지, 근데? 나보다 동생이라고? 음,
아, 완전 동생이죠.
<laughs> 완전이라뇨. 그냥 동생. 어, 그 죄송한데 저도 동방신기 세대거든요? 진짜예요.
그렇구나.
아니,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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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매니저님한테 그 얘기 하셨다고요?
네.
어, 반말로 썰 풀어도 되냐고.
네, 맞아요.
어, 그래서 그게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일단은 친구한테 들려주는 썰 느낌으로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갖지 말고 그냥 뭐 진행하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주는 어떤 사연일까요?
네. 네네. 그, 제가 저번에 얘기해드렸던 스무 살 때 스토커 납치 당할 뻔한 얘기 기억하시죠?
네네네. 네네.
네, 거기서 제가 알바 끝내고 오는 길이라고 했는데, 오늘은 그 알바하면서 겪었던 일을 얘기해보려고 해요.
알바. 그쵸.
응, 응.
아, 확실히 진짜 그 어렸을 때 이십 대 초반 때는 알바들을 좀 많이 하시잖아요.
네네.
근데 이제 알바하면서 밤에 들어가고 이런 거는 좀 위험할 것 같아. 그때 남자친구 있었잖아요.
수, 그때 없었어요.
<laughs> 말도 없네. 아, 그래요?
<laughs> 그때 없-
아, 보통 남자친구들이 집에까지 데려다 주지 않아요? 그 나이 되면?
저 그때 셔틀 타고 다녔고 남자친구 없었어요. 네.
음, 그냥 물어봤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럼 바로 사연 시작을 할까요? 아, 알겠습니다.
네, 해도 돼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냥 편하게 그냥 좀 친구한테 얘기하듯이 <clears throat> 그 친구분들하고 얘기할 때는 보통 좀 그 격식 있게 하시죠?
음, 네.
어, 오케이. 그 격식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시작했어요. 큐 스타트!
큐.
알바는 어느 기업의 여자 기숙사 안에 있는 매점에서 일을 했었어. 말이 매점이지, 그러니까 편의점 알바랑 거의 같다고 생각을 하면 돼. 평일 오 일만 근무를 했었고, 시간은 오전, 오후로 나뉘었어. 오전은 아침 일곱 시부터 오후 세 시, 오후는 세 시부터 밤 열한 시까지 하게 돼. 오전과 오후는 격주로 돌아가면서 일을 했었고, 매점이 항상 바빠서 오전이든 오후든 그 마감 때 찍혀있는 사람 수를 보면 한 칠백에서 천 명 정도를 찍더라고. 뭐 어쨌든 내가 오후조로 일하게 되는 날이었어. 정확히 요일도 기억나. 그때가 월요일이었는데 어느 여자분이 다급하게 나한테 좀 뛰어오더니 머리 집게핀을 나한테 맡기더라고. 이따가 찾으러 올 테니까 좀 맡겨달라고 하면서. 근데 매점 앞이 바로 식당이었는데 저녁 먹으러 가면서 뭐 가끔 그런 분들도 있기도 해서 나도 바쁘니까 알았다고 했어. 그리고 내가 근무하면서 입었던 근무 조끼 주머니에 넣어놨어. 그렇게 퇴근 시간이 다 돼서 마감을 하려고 준비를 했지. 보통 오후 마감 때는 열 시 이후부터 사람이 좀 뜸하다가 열 시 반에서 퇴근 때쯤이면 사람이 거의 안 와. 그래서 그때 재고도 싹 정리하고 세워놓고 뭐 시재도 맞춰놓고 그러는데 아는 사람들 알지 모르겠지만 음료 넣는 냉장고들 뒤편에 가면 음료를 채워넣는 뒷공간이 있어. 거기 사람 하나 좀 왔다 갔다 할 정도 공간인데 사람이 없는 열 시 반 그 언저리쯤에 내가 항상 음료를 채우러 들어가. 그 음료 틈 사이로 조금 보이는데 거기서 이제 카운터를 봤을 때 사람이 오면 나가서 계산해주고 다시 와서 또 음료 채워놓고 뭐 이렇게 항상 마감을 했었어. 그 날도 어김없이 열 시 반에 뒷 냉장고를 가서 음료를 채워놨는데 그 음료 틈으로 보니까 여자 손님이 와서 카운터 앞에 서 있더라고. 그래서 카운터로 나가서 계산할 준비를 했지. 그때 손님 행색이 좀 특이해서 아직 기억이 나는데 키는 백오십 언저리로 되게 작은 키였어. 머리는 새까매가지고 머리가 무릎까지 올 정도로 되게 길었고 옷은 밝은 회색의 긴 잠옷 원피스 같은 걸 입고 있었고 목이랑 팔이랑 고개가 그냥 다 축 하고 늘어뜨린 모습이었어.
그냥 더 이상한 건 물건을 사는 것도 아니고 뭐 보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 자세로 카운터 앞에서 고개만 좌우로 까딱까딱 거리는 거야. 뭐 하는 거지? 싶어서 손님? 부르니까 까딱거리는 걸 딱 멈추더니 여기 있네? 이러는 거야. 그러더니 그냥 나가더라. 뭐 자기가 원하는 먹고 싶은 게 있다는 건지, 뭐 담배가 있다는 건지, 뭐 뭐가 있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그냥 좀 찝찝했어. 그래도 그냥 별거 아니겠지 생각하고 그냥 마감 잘하고 셔틀 타고 집 왔어. 그리고 그 다음날 어김없이 또 열 시 반 언저리쯤에 냉장고 가서 음료 채우고 있는데 그 손님이 또 온 거야. 나가긴 해야 되는데 어제 그 일 때문에 좀 찝찝하고 이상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러면 안 되지만 음료를 채워놓는 냉장고 밑에 아래쪽에 그 손님을 좀 지켜봤어. 쪼그려 앉아서. 근데 어제같이 똑같이 뭐 물건을 찾는 것도 아니고 둘러보는 것도 아니야. 그냥 그저 카운터 앞에서 고개를 또 좌우로 까딱까딱 거리는 거야. 근데 갑자기 고개 까딱거리는 걸 딱 멈춰. 그러더니 목만 옆으로 쓱 돌리더니 그대로 옆으로 걸어오는 거야. 근데 카운터에서 쭉 직진해서 오면 내가 있는 음료 냉장고거든? 하필 그 냉장고 칸들 중에서 내가 카운터도 제일 잘 보이겠다고 첫 번째 칸 밑에 쪼그려 앉아서 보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앞에 딱 서더니 몸통을 냉장고 쪽으로 돌리더라. 그러면서 고개도 몸도 완벽히 냉장고를 바라보겠지? 근데 가만히 있다가 갑자기 진짜 낮은데 톤은 높은 목소리로 이러는 거야. 어제부터 뭐가 있다는 건지 제가 잘 모르겠지만 그렇게 얘기하더니 또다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바로 나가기에는 좀 무섭고 그래서 냉장고 음료를 마저 채우고 나왔어. 뭔가 또 이상하지만 그냥 또 별일 아니겠거니 생각하고 퇴근하고 떨치고 그냥 나왔어. 그리고 다음날 또 그 다음날 똑같은 시간에 그 손님이 또 오는 거야. 와서는 또 있다. 이러고 그냥 나가는 거야. 근데 신기한 건 내가 첫 번째 말고도 다른 쪽 칸에 있으면 그 칸 앞을 귀신같이 알고 와서 얘기를 하고 간다는 거지. 근데 한두 번도 아니고 연속적으로 계속 이러니까 이제 점점 무서워지기 시작하는 거야. 도대체 뭐가 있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렇게 오후조 마지막 날이 됐는데 나는 이제 본능적으로 알잖아. 이제 이 시간이 되면 오겠구나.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그 시간이 되면 그 뒷 냉장고로 숨듯이 들어가게 되더라고. 그래서 그날은 음료가 있는 냉장고 칸 쪽이 아니고 냉장고를 왔다 갔다 그 들락날락 할 수 있는 문 쪽에 몸을 숨기고 상황을 좀 지켜봤어.
그 여자가 올 시간에 냉장고 칸 틈으로 살짝 밖을 보니까 역시나 아니나 달라 그 여자가 또 가는 거야. 또 앞에서 있다 하고 그냥 빨리 갔으면 좋겠는 마음으로 나는 문 뒤쪽에서 문고리 잡고 그냥 벌벌 떨고 있었어. 근데 뭔가 그냥 느낌이 냉장고 주변으로 온 것 같긴 한데 아무 소리가 안 나. 근데 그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소리가 들리는 거야. 근데 너무 소름이 돋는 게 이게 눈으로 보진 않아도 대충 소리를 들으면 어느 위치에서 얘기하는지 알잖아. 내가 항상 쪼그리고 앉아서 그 여자를 피해서 있는데 그날은 그 여자가 내가 숨어있는 문 바로 옆에 있는 칸 밑에 쪽에서 웃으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그것과 동시에 내가 몸을 기대고 있는 문을 쿵쿵 치는 소리도 동시에 들리는 거야. 한참을 그러다가 시간이 얼마가 지났는지는 모르겠지만 쿵쿵거리는 소리는 멈췄고 밖은 조용해졌어. 근데 못 나가겠는 거야. 진짜 너무 무서워서. 그 뒤로 다리에 힘이 풀려서 그 냉장고 안이 진짜 너무 춥거든? 근데 그 냉장고 안에 계속 있다가 정신을 차리고 나왔어. 그리고 정리하고 또 퇴근을 했지. 이날 열한 시를 훌쩍 넘어서 퇴근했어. 근데 이날이 셔틀버스 놓쳐서 내가 택시 타고 갔다가 그 범죄자 만났다고 했었잖아. 그 날이야. 뭐 어쨌든 그 주말에 근무 조끼 빨려고 챙겨서 나왔고 나는 교대해주는 알바 동생한테도 나랑 혹시나 똑같은 일이 있을까 싶어서 동생한테 전화해서 여차저차 이런 일이 있으니까 다음 주 근무할 때 조심하라고 언지를 해줬어. 그렇게 퇴근해서 씻고 근무복 빨래를 하려고 주머니를 뒤졌는데 그 집게핀이 나오더라고. 근데 아차 싶은 거야. 아, 맞네. 그 여자가 이거 안 가지러 왔네. 이거 내가 아직도 갖고 있구나. 월요일에 가서 일을 하다가 만나게 되면 줘야겠다. 이러고 책상 위에 그걸 올려두고 난 잠이 들어. 내가 평소에 가위를 잘 눌리는 타입이 아니야. 근데 그날따라 가위가 눌리더라고. 가위에서는 그 매점에서 봤던 그 여자가 무릎까지 오는 긴 머리 사이로 얼굴을 내밀고 나한테 킥킥거리면서 줘, 달라고, 줘, 있다, 줘, 있어, 달라고, 줘. 뭐 이런 좀 어순도 안 맞는 이런 말을 계속 하는 거야. 근데 그 여자 얼굴을 처음으로 보게 됐는데 얼굴 반쪽이 아예 함몰이 돼 있어서 눈 뜨고 보기는 진짜 힘들더라고. 그래서 보기도 끔찍하고 무섭기도 하니까 계속 가위를 깨려고 버둥버둥 노력을 해서 깼어. 근데 그래도 또다시 가위를 눌리고 또 똑같은 가위를 눌리고 또 눌리고 그리고 주말 내내 반복을 한 거야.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월요일에 출근을 해서 지난주에 있었던 일을 사장님께 말씀드리고 씨씨티비를 확인해보자 했어. 그래서 확인해봤는데 진짜 짜증나는 게 아무것도 찍힌 게 없는 거야. 그 여자가 왔던 것도 찍힌 게 없고 그냥 나 혼자 왔다 갔다 일한 것만 찍힌 거야. 나는 이제 더 미궁 속으로 빠지게 되겠지. 뭐 때문에 일하는 건가. 뭐 그런 생각을 하면서 오전에 근무를 하는 중에 점심시간이 돼서 식당을 갔어. 근데 식당 안에 들어가니까 나한테 핀을 줬던 여자 있잖아. 그 여자가 밥을 푸고 있더라고. 근데 그 여자 보니까 번뜩 생각이 든 게, 아, 생각해보니까 내가 이 핀을 받고 나서부터 그 이상한 여자를 계속 봤잖아. 그래서 이 핀 때문인가? 좀 이런 생각이 들대. 그래서 내가 그 여자한테 가서 핀을 주면서 이거 나한테 맡겨놓고 왜 안 챙겨가시냐 했더니 막 기겁을 하면서 아, 이거 자기 주지 말라면서 막 내 손을 미는 거야. 그래서 아니 이거 본인 거 아니냐. 나 이거 받고 난 뒤로부터 자꾸 이상한 여자가 보인다 했는데 갑자기 그 여자 나를 빤히 쳐다보면서 봤어요? 이러는 거야. 그냥 그 여자 안다는 거잖아. 그래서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고 그냥 가져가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자기는 모르는 일이다. 버리던지 말던지 나한테 알아서 하라는 거야. 근데 그 여자 태도 보니까 좀 싸가지가 없잖아. 그래서 졸라 기분이 더러운 게 본인도 그 여자를 봤는데 무섭고 그러니까 남한테 버리듯이 줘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내가 아니 이걸 나한테 맡기고 찾아가겠다고 했으면 찾아가야지. 본인도 이거 줬거나 어디서 받았는데 이상하니까 나한테 던지듯이 준 거 아니냐. 매점 주변에 씨씨티비 다 있으니까 또 두고 가거나 할 생각하지 말고 본인이 줬거나 받았거나 가져온 건 알아서 처리를 해라 하고 저도 그 여자한테 핀을 주머니에 끼려 넣고 밥도 안 먹고 그냥 도망치듯이 나왔어. 그렇게 오전조 근무를 끝내고 오후조 알바 동생한테 좀 신신당부를 하고 퇴근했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밤 열한 시 조금 넘은 시간에 알바 동생한테 전화가 오더라고. 그래서 무슨 일 있냐 했더니 내가 얘기한 사람을 본 것 같대. 그래서 정확히 얘기해봐라 해서 들어봤는데 마감하려고 막 정신없이 있는데 여자 손님이 와서 카운터에서 기다리고 있더래. 그래서 계산하려고 카운터에 섰는데 순간 벙찌더라는 거야. 왜냐면 그 차림새가 내가 얘기해준 그 여자랑 너무 똑같다라는 거지. 그래서 털이 쭈뼛 서고 소름 끼치고 그러는데 그냥 참고 가만히 있다가 그 여자 또 까딱거리면서 알바 동생한테 어디 있어? 라고 묻더래. 근데 알바 동생은 나한테 이미 들은 얘기가 있으니까 대답도 못하고 어버버버 하면서 그냥 손만 떨고 벙쪄 있는 거지.
근데 그 여자가 까딱거리는 거 멈추더니 여기 없네? 이러더니 그냥 쓱 하고 나가더라는 거야. 근데 그 얘기를 듣고 나니까 아, 정말 그 핀 때문에 그랬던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지. 근데 진짜 신기하게도 그 다음날, 그 다다음날, 그 이후로도 다행히 그 기괴한 여자 손님은 알바 동생한테도 안 보이고 나한테도 보이지 않았어. 이제 와서 돌이켜 생각해보면 진짜 그 집게핀에 뭔가 사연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은 좀 하게 돼. 남들한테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나한테는 좀 무섭고 되게 미스테리했던 일이었어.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
고마워.
응, 그래?
어, 잘 들었어. 음.
어, 네.
어, 이 이야기의 교훈은 머리핀 조심하자.
어, 머리핀, 아,
오, 어떻게 보면 좀 그런 건데, 오, 그러니까 나는 양밥당한 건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뭔가 거기에 좀 서려 있는?
응, 응,
어, 뭔가 그거에 대한 그, 아니, 서양에는 좀 이런 일들이 좀 비일비재하거든요, 사실은. 오히려 그 교통사고가 나잖아요.
응.
그러니까 사고 현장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사람이 죽으면 그 사람 물건을 아무거나 하나 집어와.
네, 네.
어, 서양에서는. 그리고 그거를 갖다 팔아.
응? 진짜요?
어, 그리고 또 제목에도 죽은 사람의 물건이라고 해서 비싼 값에 팔아.
왜요?
그냥 그런 게 있어요. 그렇게 해서 팔더라고.
오, 특이하네.
음, 어.
네.
근데 그걸 또 사는 사람이 있어요. 여러분들 좀 그 물론 가, 그 중에 가짜도 있지만은 예, 다른 사람의 유품을 가지고 와서 갖다 팔아요. 그리고 제목에도 교통사고가 나서 죽은 여성의 목걸이 이런 식으로. 어,
오, 좀 이해가 안 되긴 하네요.
예, 여기 세계가 좀 반 미친 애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약간 좀 그런 계열이 아니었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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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음, 그래서 고생을 좀 많이 했겠네요.
맞아요. 그때 그거 가지고 있으면서 그냥 작게 작게 짜잘짜잘이 다치는 거 있잖아요.
음,
바코드 찍었는데, 바코드 잘못 찍다가 손목을 딱 찍었는데 인대가 늘어난다거나. 좀 <laughs> 이런 게 있긴 있었어요.
음, 더, 그러니까 잘못 찍어서 인대를 찍은 게 아니라 물론 이렇게 딱 동물 딱 찍었는데 삼 차단입니다. 뜨면 더 무섭지 않아요?
네?
띡! 어? <laughs> 어? 죄송합니다. 바리 누나의 사연은 언제 들어도 이게 몰입감이 있어요. 뭔가 차분해.
아, 다행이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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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좀 도도해.
아, 반말 어때요?
아, 그냥 뭐든지 다 잘 어울려. 그냥 그, 그 뭐지, 바리 누나는 좀 강하게 나가는 게 좀 더 음, 어울려. 되게 좀 뭔가 목소리에 놀이터가 섞여 있어.
놀이터가 섞여 있다고요? 그게 무슨?
무슨 말이지?
어, 그러니까 뭔가 놀이터에서 들을 수 있는 목소리야. 어, 어, 음, 음.
오, 음, 음. 그냥 알아서 해석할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 <clears throat> 음, 특히 이제 어두운 놀이터.
어, 어, 어두운 놀이터?
어, 음, 그렇죠.
음.
뭔가 그 누나들의 보살핌을 받는 것 같고, 뭔가 좀 압박도 생기는 것 같고, 너무 좋네. 추억팔이도 좀 되고. 음.
아, 한참 동생인데, 누나. 어.
아, 그러니까 목소리에, <laughs> 목소리에 누나가 서려 있어.
감,
아니, 근데 원령님도 사실은 저보다 동생이거든요.
네. 맞아요.
예, 근데 거기 원령님 목에는 롯데마트가 좀 섞여 있어.
들었어요.
<laughs> 좀 그래요. 아무튼.
롯데만.
아무튼, 어, 오, 이번 주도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네.
네네.
네.
알겠습니다.
아, 또 <laughs> 다음 주에 만나요.
네, 고생하세요.
네, 빠빠이.
네.
음, 마트가 좀 서려 있어요. 여기, 그, 여기 목에 뭔가 서려 있는 사람이 좀 몇몇 있거든. 시연이 원령이 대할 때랑 틀려요. 아, 저는 원래 친한 사람일수록, 어, 좀 가볍게 대해요. <laughs> 네, 친한 사람일수록 좀 가볍게 대해요. 왜? 전 이엔티피거든요. 절 이해하려고 하지 마세요.